드디어 제가 갤럭시 탭에서 바라는 몇 가지 점들이 업데이트가 되었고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현 시점 기준으로 어떤 점이 업데이트가 되었고 무엇이 업데이트 될 예정인지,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이 어떤 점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거는 갤럭시 탭이 아니라 안드로이드 태블릿 전체에 대한 내용인데, 여러분과 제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바로 그 앱을 갤럭시 탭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될 예정이거든요. 그게 뭐냐고요? 영상 중간에 그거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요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실사용하고 있는 입장에서 정말 반가운 점 중에 하나는 One UI 삼 점 일이 생각보다 빨리 업데이트 됐다는 점이에요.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은 One UI 삼 점 영은커녕 이 점 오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전 삼 점 일은 한참 후에나 업데이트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갤럭시 에스 이십일 출시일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삼 점 일이 업데이트가 됐네요. 그리고 스마트폰과 다르게 갤럭시 탭의 이런 큰 화면을 이용해가지고 같은 One UI 삼 점 일이라고 해도 스마트폰에선 사용할 수 없는 기능을 이 갤럭시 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일월 중에 업데이트 될 거라고 했던 바로 그 기능, 듀얼 모니터, 세컨드 스크린에 대한 기능이에요. 사실 삼성전자에서 이 기능을 정식적으로 지원해주지 않았더라도 별도의 앱을 설치해가지고 우리는 이 듀얼 모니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은 피씨랑 태블릿에 별도의 앱을 설치해줘야만 했고, 앱에 따라서 어떤 앱은 무선으로 연결하는 게 안 되고 또 어떤 앱은 와이파이 기반으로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을 때만 듀얼 모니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접속 장소에 제한이 있었고 이런 스타일러스 펜도 사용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서 이렇게 업데이트된 세컨드 스크린 기능은요, 피씨나 태블릿에 별도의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스타일러스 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반응 속도도 꽤 빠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터넷에 연결해 있지 않아도 세컨드 스크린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장소에 제약이 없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노트북과 태블릿을 동시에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그런 기능입니다. 어? 그러면 그거 혹시 삼성 노트북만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 세컨드 스크린 기술은 와이파이 다이렉트의 일종인 Miracast 기능을 응용한 기능이기 때문에 이런 와이파이가 되는 노트북, 심지어 데스크탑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연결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말이죠. 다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신경 써줘야 되는 거는 무선 랜카드가 별도로 없는 데스크탑에서는 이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조건만 맞다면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태블릿에서 세컨드 스크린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면 이렇게 응답 속도가 빠른 게임 드로잉 모드로 할 건지 부드러운 재생을 가진 동영상 모드로 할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윈도우 키 누르고 K를 누르면 여기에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가 검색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동기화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 두 개의 화면이 같은 걸로 떠 있는데 여기에서 윈도우 키 누르고 P를 누르면 디스플레이를 복제가 아니라 확장으로 할 건지 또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디스플레이 확장을 했다면 이렇게 바로 옆으로 전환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일러스 펜도 이용할 수 있는데 이게 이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윈도우 키 누르고 K를 눌러서 여기에서 마우스 키보드 터치식 펜 입력 허용 이걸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펜을 이용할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지금 펜 입력할 수 있는 걸 보셨으니까 이 S펜을 세컨드 스크린에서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궁금한 분이 계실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S펜은 세컨드 스크린에서 사용은 가능하지만 그림을 그리는 용도로 사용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 방금 S펜 제대로 사용할 수 있던데 뭐가 안 된다는 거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용할 수 있는 앱이 조금 지금은 한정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파워포인트 이런 데서는 이렇게 펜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원노트나 포토샵, 이렇게 삼성노트 등에서 펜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는 지금 펜을 사용했을 때 안 되죠. 근데 이 삼성노트 앱을 옆으로 옮겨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사용하면 펜이 잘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림판 같은 앱에서는 또 펜 필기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앱을 테스트해보고 제가 든 생각은 필압을 지원하는 이런 드로잉 앱에서는 세컨드 스크린으로 사용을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적어도 지금까지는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저처럼 이렇게 노트북을 들고 다니면서 태블릿을 보조 모니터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이 세컨드 스크린 기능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과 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하고 반응속도가 꽤 빠르다는 점은 높게 평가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갤럭시 탭에서 One UI 삼 점 일이 업데이트 됐으니까 스마트폰에 있는 기능들은 대부분 갤럭시 탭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런처 소프트웨어를 깔지 않아도 이렇게 화면 두 번 눌러서 켜고 화면 두 번 눌러서 끄고 이걸 지원을 하게 됐네요. 그리고 이거 외에도 스마트폰하고 같이 사용할 때 유용한 몇 가지 기능들이 추가가 됐거든요. 그래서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을 다른 스마트폰보다도 훨씬 더 빨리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준 이유가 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하고 제대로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하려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빨리 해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설명드릴 부분이 바로 핸즈오프 기능이에요. 저처럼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모두 사용하는 분들은 평소에 스마트폰으로 웹서핑을 하거나 필기를 하다가 작은 화면이 답답해가지고 태블릿으로 그 작업을 그대로 이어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이렇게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작업지에 대한 페이지를 이렇게 띄웠어요. 그러면 탭에서 바로 멀티태스킹 버튼 누르면 별도의 칸막이가 있고 인터넷이 이렇게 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걸 누르면 바로 방금 띄웠던 페이지가 여기에 뜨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화면이 크니까 다른 페이지가 뜬 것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삼성닷컴 사전 판매, 삼성닷컴 사전 판매 같은 페이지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기능이요. 태블릿의 와이파이를 껐어요. 이 상태에서 이번엔 구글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이걸 다시 누르면 구글로 연결이 됩니다. 단 인터넷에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페이지는 안 뜨는데 어쨌든 두 기기가 같은 페이지로 이렇게 연동이 바로바로 된다는 거예요. 현재 이렇게 hands-off 기능을 지원하는 앱은 삼성 인터넷과 삼성노트 두 개밖에 없는데 이 두 개 외에도 나머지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hands-off 기능에서 삼성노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삼성노트 버전이 사 점 이 버전 이상이 맞는지 수동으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도 One UI 버전이 삼 점 일 이상인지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최신 갤럭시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같이 사용하고 있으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하나가 더 있는데 얼마 전에 갤럭시 버즈 프로 영상 리뷰했을 때 말씀드렸죠. 바로 멀티포인트 기기 간 전환을 유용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것저것 테스트 해보니까 작동 조건에는 네 가지를 만족해야 되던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갤럭시 버즈 프로와 같이 오토 스위치 기능이 작동되는 블루투스 이어폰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스마트폰과 태블릿이 같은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 돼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스마트폰과 태블릿 같이 이렇게 전환할 기기가 둘 다 One UI 삼 점 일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돼 있어야 되고요. 네 번째는 이거 처음에 몰라가지고 좀 고생했는데 이 기기를 귀에 착용하고 있었을 때 오토 스위치 기능이 작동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착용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태블릿의 소리를 재생하게 되면 이 소리가 지금 이어폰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걸 멈추고요. 스마트폰의 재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스마트폰 위에 이렇게 재생장치가 전환되었다는 게 보이면서 스마트폰 소리가 귀에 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걸 멈추고 태블릿의 재생장치를 누르면 다시 또 이렇게 전환되었다는 게 표시가 되면서 태블릿의 소리가 여기로 들리게 되는 거예요. 엄청 전환이 빠르고 편리하죠. 이번에 안 그래도 갤럭시 버즈 프로가 노이즈 캔슬링 기술도 꽤 괜찮고 갤럭시 스마트폰과 태블릿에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여러 개가 탑재되어 있어가지고 갤럭시 탭이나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게임 모드를 포함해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것 외에도 갤럭시 스마트폰과 태블릿 사용하고 있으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이 더 있는데요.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클립보드 동기화 기능입니다. 예전에는 별도의 앱을 설치해가지고 스마트폰과 태블릿에 클립보드를 동기화할 수가 있는 기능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여기에서 복사를 하고 여기에서 붙여넣기 하고 이런 기능이 옛날엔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안드로이드 버전이 업데이트되면서 보안 기능이 강화돼서 그런지 그런 앱들은 지금 대부분 사용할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할 수 있는 게 몇 개 남아있긴 한데 설치 과정이 좀 복잡하고 배터리 소모가 빨라지고 기능도 좀 부족하거나 불안정한 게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제는 삼성전자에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순정 기능으로 이걸 이용할 수 있게 됐어요. 사용 방법도 엄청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 구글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Techmong이라고 이렇게 쳐봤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바로 복사를 했어요. 그럼 여기 복사된 게 이렇게 바로 뜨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서 바로 메뉴에 있는 거를 누르면 붙여넣기가 되는 겁니다. 신기하죠? 조금 더 길게 해볼게요. 여기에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이렇게 친 다음에 꾹 눌러서 전체를 선택하고 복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누르면 메뉴에 이렇게 붙여넣기 할 수 있도록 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쉽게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합니다. 예전에도 사실 스마트폰에서 태블릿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공유할 때 뭐 Nearby Share나 Quick Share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파일뿐만 아니라 유알엘도 공유할 수 있긴 했는데 과정이 너무 복잡해 가지고 대부분 안 쓰셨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편리하게 두 기기 간 클립보드를 동기화할 수 있다는 건 진짜 편리해졌네요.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태블릿으로 복사 붙여넣기를 하려면 불안정하니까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를 이용해 가지고 나에게 보내기 메뉴를 써가지고 스마트폰에서 태블릿으로 유알엘이나 텍스트를 보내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죠. 근데 사실 그렇게 하려면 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하고 태블릿에서는 같은 아이디로 카카오톡을 사용할 수 없어가지고 태블릿에 별도의 번호를 부여받아서 다른 아이디로 카카오톡 아이디를 만들어서 스마트폰 카카오톡 아이디에서 태블릿 카카오톡 아이디로 보내가지고 막 되게 복잡했었죠. 이제 드디어 안드로이드 태블릿에서 스마트폰과 같은 아이디로 카카오톡을 곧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공유해드렸던 그 내용이 여러분들이 기대하신 것과 같이 카카오톡에 대한 내용 맞아요. 단 이 소프트웨어가 개발 중인 단계이고 아직 개발이 완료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쓸 수 있는 날짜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께 꼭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커뮤니티에 그렇게 글을 썼었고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추가적인 정보는 제가 알게 되는 대로 유튜브 커뮤니티 혹은 영상으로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탭이 처음에 비하면 진짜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가 됐죠. 이번에 One UI 삼 점 일을 포함해가지고 이런 여러가지 업데이트들을 보니까 빨리 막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 얘기 듣고 괜찮다 싶으면 업데이트하세요. 왜냐면 One 유아이가 새롭게 출시되게 되면 항상 고려해야 될 점이 있는데 바로 다른 소프트웨어와 호환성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역시 굿락이라는 삼성 전용 소프트웨어와 호환성이죠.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점 기준으로는 지금 굿락에서는 멀티스타나 태스크스타 그런 거 다 못 쓰고 요 퀵스타만 사용할 수 있어요. 물론 패밀리에 들어가게 되면 one hand operation이나 사운드 어시스턴트 뭐 이런 기능들은 다 쓸 수가 있는데 멀티스타나 이런 기능 많이 쓰시는 분들은 지금 업데이트 하시면 좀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외에도 조금 버그나 이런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급하신 분들이 아니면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특히 제가 아쉬운 부분은 예전에 제가 이 영상에서도 언급드렸는데 웬만하면 가로로 돌려드림이라고 하는 그 기능을 지금 사용할 수 없다는 좀 아쉽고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 키보드 커버를 이용해 가지고 갤럭시 탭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다른 스마트폰이나 장치에 키보드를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그 기능은 이제 굿락을 따로 설치하지 않아도 One UI 삼 점 일로 업데이트 되면서 이 순정 기능으로 이렇게 들어왔네요. 지금 미리 갤럭시 탭 S seven 플러스에 이렇게 두 개의 스마트폰을 연결해뒀어요. 그럼 여기서 command 키 누르고 한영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키보드 입력을 여기로 보낸다고 돼 있고 이렇게 타이핑을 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command 키 누르고 한영키를 누르면 키보드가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노트 이십 울트라에 연결하고 싶으면 이렇게 터치만 해주면 바로 넘어간다는 얘기가 있고 키보드 타이핑이 가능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다시 또 타이핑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가로로 돌려드림 이 기능하고 모든 앱 멀티태스킹 사용 뭐 이렇게 몇 가지 기능들을 제외하고는 One UI 삼 점 일로 넘어왔을 때 크게 불편한 점이 없어서 저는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뭐 다른 모르는 버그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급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조금 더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셨던 안드로이드 태블릿에서 여태까지 사용할 수 없었던 그런 앱들이 지금 정식으로 출시되기 직전인 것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안드로이드 앱, 특히 갤럭시 탭의 생태계가 정말 좋아지고 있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 채널에 갤럭시 탭과 관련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갤럭시 탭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이번에 갤럭시 탭을 조금 저가형 모델에서 고가형 모델로 업그레이드를 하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갤럭시 탭을 안 가지고 있다가 이번에 구입할 예정이신 분들은 지금 아카데미 시즌을 맞이해가지고 갤럭시 탭 구입하시는 분들을 위한 행사를 삼성전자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행사 내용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갤럭시 탭뿐만 아니라 제가 실사용하고 있는 기기에 대한 좋은 정보 꾸준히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렇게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가져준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